네, 여러분 기립하고 편하게 큰 박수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기념품 교환 순서입니다. 먼저 장관님께서 정의의 여신상을 협회장님께 전달하시겠습니다. 네, 정의의 여신상은 축구협회와 프로장관님께 주시고 다음은 협회장님께서 국가대표 유니폼과 축구화를 장관님께 전달하시겠습니다. 유니폼에는 월드컵 우승을 12번째 선수로서 승리를
오늘 우리 법무부하고 대한축구협회가 법질서 확립과 선진 축구 문화 정착을 위한 그 업무 협약을 체결 방금 하였습니다. 향후 법무부는 축구협회에 폭력 예방 교육과 법교육 프로그램 등을 지원할 것입니다. 아울러서 정정당당한 스포츠 정신과 준법 문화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2002년도에 한일 월드컵에서 4강 신화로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인들이 그 당시에 진정으로 놀란 것은 4강이라는 결과보다는 질서 있는 응원과 성숙한 시민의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법무부는 축구협회와 함께 올해 한 해 동안 승리의 함성, 하나된 한국을 만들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뜻깊은 자리가 마련되도록 협조해 주신 조중연 회장님과 대한축구협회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늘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오늘 법무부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지도자 및 심판, 그리고 선수들을 위한 체계적인 폭력 예방과 법 교육을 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법무부의 도움으로 전문적인 강사진과 교재를 지원받게 됨으로써 그라운드 질서 확립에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협회가 법무부에 제공하게 될 축구용품이나 유명 축구인사 축구 클리닉 지원, 준법 시민 나눔 티켓 등 다양한 프로그램 또한 대한축구협회와 법무부가 상호 윈윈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축구는 승패에 관계없이 정정당당한 플레이로 최선을 다할 때 더욱 빛을 발하는 스포츠입니다. 이런 정신을 통해 그라운드에선 페어플레이가, 일상생활에선 법질서 준수를 통한 클린 코리아가 실현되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법무부와의 업무 협약식을 위해 애써주신 이기남 법무부 장관님 이하 법무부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페어플레이 클린 코리아 캠페인을 통해서 건전하고 깨끗한 축구장 문화뿐 아니라 우리 사회 모두가 법과 원칙을 존중하는 문화가 자리 잡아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축구 선수들을 대표해 안양중학교 김성규 선수가 깨끗한 플레이를 펼칠 것을 약속합니다. 네, 감독님들을 대표해 안양중학교 이관호 감독님께서 올바른 지도를 약속합니다. 네, 심판 대표 강유선님께서 공정한 판정을 할 것을 다짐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응원단인 붉은 악마의 최승호 의장께서 질서 있는 응원을 할 것을 약속합니다. 박길호 소년보호연합회장께서 국민 모두가 더 큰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나부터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 실천할 것을 약속합니다. 네, 우리 모두를 대신해 실천을 다짐한 김진국 법무이사의 협약서 낭독. 하나, 둘, 셋. 네.